누룽지, 누룽, 누룽, 아, 누룽지, 누룽지란다.
누렁지. 예. 예, 예. 그러면 그 누렁지가 어떨 것 같아요?
쳐내야 돼.
그놈 그 습성이. 누렁지가 우리 한반도 우리 인류에 미치는 그, 그 어떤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그 쥐새끼가.
이 새끼가
예, 쥐가 누런, 누룩구름한 놈 있잖아. 가끔 보면.
그러니까 한반도를 한반도 전역을 해치는 거예요.
그런 쥐, 한반도에서
해치고
한반도를 어떻게 한다고요?
전북을 한반도 전역을 해친다고 해치
아, 한반도 전역을 해친다고?
해치고 이 우리 국가를 무너뜨리는 인간이 그거 누룽지요.
예. 아, 이, 이 국가를 무너뜨리는 님이 누룽지라고요?
예.
그걸 어떻게 하셨어?
그걸 내가 알았지.
이야, 대단하시.
진, 진작에 진작에 알았지.
자, 우리 님 저, 야, 우리 애국 저 여전사님께 박수 한번 이제 누렁지가 한반도 전역을 다 개박살 낸답니다. 이거 그 이거 이, 이 어떻게 이 새끼들은 말이야 사기질만 하고 이 나쁜 놈의 새끼들 말이야.
사기질만 하고.
손현아, 누렁아, 야 이놈들아.
다른 나라 출근할 때는요, 우리 이쁜이 잘 자, 어? 출, 출근한다. 하트 빡빡 날리고, 예?
음.
우리 이쁜이 자고 있어. 이런 깰만 하면 전화하고 그 지랄 했어요. 다른 나라 출근할 때는요, 우리 이쁜이 잘 자, 어? 출, 출근한다. 하트 빡빡 날리고, 예?
음.
우리 이쁜이 자고 있어. 이런 깰만 하면 전화하고 그 지랄 했어요. 다른 나라 출근할 때는요, 우리 이쁜이 잘 자, 어? 출, 출근한다. 하트 빡빡 날리고, 예?
음.
우리 이쁜이 자고 있어. 이런 깰만 하면 전화하고 그 지랄 했어요.
나대장이 오늘 또 새로운 시스템을 더 해준다고 오기로 했어.
예.
그런데 나대장하고 어저께 내가 통화를 했어. 근데 나한테 부정적이더라고. 아니 부정적은 아니, 나대장.
누가? 나대장이 대모사님한테 부정적.
아니지. 원래 내 편이었어. 모르지. 죽어도. 그래서 이번에 지금 내가 이 얘기는 정말로 나는 내가 솔직하게 얘기를 할게. 누룽지가 뭐라는 줄 알아?
예.
난 이런 게 싫어. 나대장이 이틀을 와서 저걸 설치를 해줬어.
예.
자기 돈 들여서 부속 내가 볼 때는 십만 원, 이십만 원 사갖고 왔어. 응?
예.
근데 뭐라고 한 줄 알아?
십오 분이면 끝날 것을 대모산이하고 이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서 십오 분이면 끝날 걸 십오 일을 허비했다는 거야.
예. 응. 해준 사람 성의도 없이 있는 데서.
아니, 나한테 얘기가.
음, 음.
그러면 그 사람은 이틀을 와서 처음에 준비해주고 또 그 다음날 와서 이제 막 오후에 와가지고 저녁 열 시까지 해줬어. 근데 그건 알지도 못했던 거야. 누룽지는.
음. 지, 지는 막, 지가 보기에, 지가 보기에 자신 있고 막 그걸 왜 그래 하나, 이거 이래 하면 될 거 편할 걸, 이거 왜 그래 하고.
아니, 컴퓨터 만지니까 그런 방식을 몰랐다가 와서 막 이것저것 다 알려줬어.
응, 응,
그러면 그것만 해도 나는 백만 원, 이백만 원짜리야. 그, 그 기술력 자체가.
응. 아, 나는 가까우면, 예?
음,
가까우면 진짜 그, 저, 막, 누룽지, 뭐, 뭐, 내 오는 거 싫어, 내 오는 거 불편해 하겠지. 스캔들 때문에.
음, 음.
응? 내 오는 거 스캔들 때문에 싫어하는 게 내가 미워서 그런 건지. 응?
그런데 이런 건 있을 것 같아. 나는 내가 솔직하게 얘기하는 걸로 가지고
예.
딴 사람들이 나를 욕을 해. 왜 네 마음에 있는 얘기를 해가지고 딴 사람한테 문제를 일으키냐. 나는,
적당히 이것도 적당히 솔직해야지. 너무 솔직해도 안 돼.
아니, 나는 그냥 죽을 때까지 그렇게 할 거야.
아유, 그래도 안 그래. 너무, 너무, 너무 막, 그, 내 없고 이런 소리를 너무 그래. 너무 그래. 막, 이절 고절 다 까발릴 필요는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디와이님하고 누룽지 관계는 본인들이 알아서 해야 돼.
예. 예. 그럼요.
진짜로.
예, 예.
근데 뭐냐면 나는 누룽지는 알다가도 몰라. 왜? 진실을 얘기 안 하니까.
이랬다 저랬다.
어, 자기 스타일대로 맞추는 거야.
그날 기분 따라. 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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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보고, 내보고 장마철에 일본을 가든가 중국 가자.
응.
응?
언제? 작년에?
올, 올, 올.
아, 올여름에?
응, 장마철에 일도, 일도 없고 하니까 그때 가자.
음.
근데 그것도 이제 지나고 생각하니 그날 기분에 따라.
<laughs>
그런 얘기가 나오니까 나는 이제 가게 문을, 어, 나도, 나도 막 짜증나도 인간인데 좀 한번 나갔다 왔으면 했지. 근데 가게 문 닫으면, 응, 응, 가게 문 닫으면 또 어떡하나, 이제.
근데 다, 다 쇼야? 응.
그래 됐지.
근데 다 쇼했어?
뭐, 그래 됐다 봐야지. 가게 가자, 저, 저, 가자. 한 바람 쐬러 나가자. 얼마 안 된다고 가자 이랬어. 무슨 마 자존심 있잖아, 왜. 없어도 기죽, 기죽기 있을 거는 허점 보이기 싫은 거 있잖아.
있다가 내가 아 이래서는 안 되겠다 해서 저기를 깠어. 은진부산을.
응.
은진부산 깠는데 깠는데 그때 저 저희가 있었어. 금덩어리가 옆에.
응.
아이씨야 그냥 가버렸어.
저게 누룽지가.
응, 응.
그래서 사인이 안 맞았으니까 이제 시킨 대로 안 되고 이제 지멋대로 했다 이 말이잖아.
어, 그렇지. 은진부산을 왜 까냐. 까면, 그러면서 뭐라 했냐면, 이제 대무사님은 죽어요.
뭐든지 하지 말아요. 뭐든지 하지 말아요.
어, 그러면 이걸 어떻게 감당하려고 내가 시키지도 않는데 이걸 깝니까? 그러면 은진부산 깠을 때 결론이 어떻게 나왔어? 결론도 중요하잖아. 자기 생각이었으니까.
예.
그러면 은진부산이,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나는 결론을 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아, 근데 너무, 너무 그, 할 말은 해야 돼. 할 말은 해.
결과물을 놓고.
예, 예, 예.
은진부산이 아침 일곱 시부터 전화 왔어, 나한테.
아, 똥줄에, 똥줄에 달아올라네.
내가 욕을 하니까, 야, 이 씨벌 새끼야. 너, 응? 너 돈파하고, 이게 돈파 공격이 내가 시발점이야, 그게.
음.
그게, 아니, 디아임도 기억할 거 아니야. 내가 은진부산, 야, 이 새끼야. 너 나한테 어떻게 했어? 나는 지금까지 참아왔는데. 근데 그 전에,
나 방송에서 했잖아, 나 방송에서.
예, 그러니까 그 전에 내가 그랬잖아.
응.
야, 이 새끼야. 너, 응? 너 그동안에 나한테 뭔 얘기하고 너 돈파 사과시킨다고 하고, 응? 너 그 짓을 하던 놈이 너 나한테 어떻게 했어?
응.
너 처음에 그랬지. 너 뭐, 저 뭐야, 납골당 어쩌고까지 얘기 다 했잖아. 이천만 원 너 월급 준다.
응. 응, 응, 응.
그놈이 나를 매수해서 나를 상황을 하려고 했던 놈이야. 나를 조종하려고.
응.
나 안 한다고 했어. 그래서 돈파한테 간 거야.
소년한테도 그랬잖아.
그래.
소년한테도. 지가 내 밥 산다고 지금 모든 걸 다 제공하겠다 이지라는.
어, 손에. 응. 그리고 내가 그놈 스타일을 아는데 이천만 원을 준다고 하는데 내가 포기한 놈이 안 한다고 했어.
아휴.
그러니까 나한테 앙심 풀고 그걸 주도한 놈이 이 새끼야. 돈파를.
음, 음.
석철이 저거 죽이자. 아니 석철한다. 씨발. 대모사님 죽여버리자고. 네, 이제 이렇게 합시다. 내가 묻고 싶은 게 지금 나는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뭐냐면 나를 따르던 사람들이 많지 누룽지를 따른 사람이 많은 건 아니잖아.
예. 누룽지는 근데 내가 봤을 때 씨발년들 젊은 년들이 내가 보니까 누룽지를 저, 저, 저 하늘이 같은 이 씨발년 내 오늘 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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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 화딱지가 나니까 이 하늘이 년 오늘 어디 갔다 오면서 뭐 왕복으로 운전을 했더만은 피곤하는데 뭐, 뭐, 뭐도 먹었니 뭐도 먹었니 이지랄 하더라고. 예?
근데 디와이님이 하늘이한테 시생활하면 지는 거야.
근데 예. 예.
그, 그, 저, 누룽지 스타일이야. 내가 이제 하나,
아, 대무사님 처음에 그 제일 처음에 먹방 할 때, 예?
음,
최근 먹방 할 때 안 갈라 해. 그 내가 바로 갈 거고. 그래도, 응? 그래도 금방 시작했는데, 그러니까 눈도장 한번 찍고 그냥 응원해주고 한번 갔다 오는 게 안 낫나? 갔다 와. 이랬어.
네.
그래 하니까 지도 이제 이리저리 생각을 했지. 갔다 와. 갔다 오면 그 자기 마음도 편하고 그래 할 거야. 갔다 와. 내가 뭐 봉사도 하는데 그 무시라고. 자기 갔다 와. 이랬어. 그래 갔다 오게 된 거예요. 근데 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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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래 되면 만약에 안 좋았잖아. 예를 들어.
네.
그래서 또 너 네가 갔다 오래서 갔는데, 어? 또 이런 식으로 이야, 이야기가 나와요.
아니, 갔다 와서 뭔 문제가 있었어? 그냥 기분찌개 먹었으면 그걸로 끝난 거 아니야.
예, 예, 예.
방송 다 찍고 깨끗이 찍고.
아, 그러니까. 소년방에 있을 때도요. 소년방에 단톡방에서 그, 그지, 도박 사건 내가 한미자고 저기 카톡 주고받은 거 대, 대박이 새끼한테 캡처해갖고 보냈대.
음,
그거를 사고가 터졌잖아요.
음,
예? 그래 했는데, <clears throat> 내가 이제, 내가 또 뭔 얘기를 하려까 뭐나. 내가, 내가, 내가 이제, 그래갖고, 막, 막, 저, 이름 뭐야. 헤라, 헤라.
음,
헤라. 헤라 때문에 막 이제 그래 되고, 지하고 내하고 싸웠어. 그 헤라 때문에 이제 헤라가, 야, 도영아, 저 봉주루에 지금, 어, 욕하는 게 그린 같다. 그때 그, 그 닉네임이 그린이었거든. 그 회사 이름이 그린, 그린이었거든.
음, 음,
그래 했는데, 남 탓을 하는 거야. 남 탓을.
음,
내가 네 연락하지 말했는데 왜 연락했냐. 그래가 성이 나고 지랄지랄하고 삼 개월 동안 그래 했잖아요.
네,
지 성질 뭔데 족같은 거 생각 안 하고, 예? 남 탓하는 거야. 내가 연락하지 말했는데 왜 연락했냐. 이래가 사단이 났잖아.
음,
그래갖고 그 다음날 다른 날은 출근할 때는요. 우리 이쁜이 잘 자. 어?
음,
출, 출근한다. 하트 빡빡 날리고, 예?
음, 음.
우리 이쁜이 자고 있어. 이러. 깰만 하면 전화하고 그 지랄 했어요. 그래 하다가, 어? 딱 성이 나니까 다 그 길로 뭐 카톡 다 지었어. 하, 진짜 내가 소년한테 질리고 났는데 내 이 인간한테 또 이러고 나서 진짜 내, 내 그때는 진짜 아침에 자고 자, 자고 일라면 막 이제 인간적으로 막 대고사님하고 내하고 이렇게 얘기가 되니까 하는 소리인데 나 말로 다 괴로웠어요.
<laughs>
얼마나 울었는지 몰라. 어? 어떻게 이 사람이 이렇게까지 변할 수가 있나. 내가 살다 오십삼 년, 오십사 년 동안 살다 또 이런 사람도 보구나 싶은 게.
디아이님, 나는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아,
디아이님이나 나는 병신이야.
나도 인간한테, 인간한테 나도 진짜 상처 많이 받았어.
왜? 음, 그 왜냐면은 욕지거리하고 나는 그래.
진짜 상처 많이.
지금도 어, 누룽지를 이해를 하려고 하는 거야. 내가 오늘 내가 차 타고 오면서 내가 짐보따리를 싸갖고 올 때 내가 어떤 생각을 음, 싸갖고 이제 왜냐?
예, 예. 예. 아유, 씨부랄. 그러면 그러면 내일 지 혼자 방송할 거 아니야.
그러니까 나는 뭐냐면은 이십육 일이 마지막이야, 여기 한 달.
예.
그럼 이십육 일이면 내일 모레 이제 내일이면 크리스마스고 그렇잖아.
아, 예. 예.
또 이브고 크리스마스고 이십육 일이면 와야 되는데 내가 오늘 또 내가 이제 무슨 뭐 어떤 뭐 대출 문제 때문에 이제 오늘 꼭 와야 돼. 대구에서 우리 또 옛날 그 처형 그래.
예.
그러니까 복잡한 거야. 그러면 그런 얘기를 떠나서라도 나는 지금 피눈물을 흘리고 있었어.
아휴. 예.
근데 나 어려운 걸 누가 몰라. 왜 인재 얘기하냐 이거. 인재 얘기는 맨날 전화 오면 여기저기서 돈 달라고 하는 거 다 남한테 나는 돈 빌려달라고 하기 싫으니까 일수돈 해가지고 어? 맞고 왜 정상적으로 생활이 유지가 되면 일수돈을 뭐하러 씁니까?
그러니까요.
나는 내가 지금은 솔직하게 그래요. 자기도 어려운 상황에서 나한테 이렇게 해서 꿈을 키우려고 했던 건데 나 그걸 인정하는 거야. 어. 도와준다고 했으면 도와줘 놓고 형이면 형 아니면 대모사님 나 이렇게 해서 어려운 사정에 도와줬는데 나 좀 살려주셔서 같이 한번 살아봅시다. 이게 얼마나 좋아. 나 그럼 여기서 밤 잠 안 자고 해줘. 나 알지 성격.
나도 그래, 나도 그래. 나, 나요, 가게 손님 없었어요. 며칠 계속 없었어요. 야, 그래서 내 일, 일부러, 아, 방송 안 들어갔어요. 예? 일부러 뭐, 누룽지 되면 솔직히, 솔직히만 딱 깨놓고 말하면 누룽지 되면 섭섭하고 괘씸하고, 예? 섭섭해서 솔, 솔직히 괴로워서, 진짜 괴로웠어.
근데 내가 저번에 얘기했지. 우리 이렇게 삽시다. 왜냐면은 인생 까이까 별거 아니야. 저런 사람이 저런 행동을 하면은 즐겨. 내가 그러잖아.
이화님하고, 누룽지님하고, 그렇고 그런 사이다.
음, 음. 이게 소리죠. 손님 아들 밑에 있습니까?
그렇죠, 개소리라고 그죠?
예.
이화님하고, 누룽지님하고, 그렇고 그런 사이다.
음, 음. 이게 소리죠. 손님 아들 밑에 있습니까?
그렇죠, 개소리라고 그죠?
예.
여자들이나 씨발을 년들이나 하늘이 같은 애 침 질질질 흘리고 쳐다볼라나. 여자들이나 씨발을 년들이나 하늘이 같은 애 침 질질질 흘리고 쳐다볼라나. 진짜 사실 오늘 유 박사님 때문에 제가 온 거예요. 그 언니는 오는 줄 아는 줄 몰랐었어요. 정말 몰랐고 아까 어제 들어오면서 제가 여쭤봤어요. 오늘 여자분 누구 오시냐고 내가 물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예, 근데 유 박사님 때문에 온 거예요. 고마워. 이제, 이제는 정말 괜찮습니다.
네.
괜찮고 저한테 개인톡으로 이렇게 보내주시고 그래서 진짜 사실 오늘 문 박사님 때문에 제가 온 거예요. 그 언니 오늘 좀 아는 줄 몰랐었어요. 정말 몰랐고 아까 어제 들어오면서 제가 여쭤봤어요. 어, 여자분 누구 오시냐고 내가 물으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고 예, 근데 문 박사님 때문에 온 거예요.
그런 것 같아요.
문 이제는, 이제는 정말 괜찮습니다.
네.
괜찮고 저한테 개인톡으로 이렇게 보내주시고 그래서 여자들이나 씨발을 년들이나 하늘이 같은 애 침 질질질 흘리고 쳐다볼라나. 여자들이나 씨발을 년들이나 하늘이 같은 애 침 질질질 흘리고 쳐다볼라나. 언니가 지금 어디 노래방을 하시나요? 일종 일종 저 노래 클럽을 하시나?
그 친구는 아마 그 눈물, 일종 눈물.
우리가 근데 지금 그 끝까지 갈 수는 없잖아요. 팔아주고 싶어도.
디와이 들어왔어요, 디와이?
디와 형님, 우리가 끝까지 갈 수는 없잖아요. 너무 멀어가지고.
예.
예, 제 마음은 꿀떡 같아요. 거기 가고 싶은 마음이. 언니가 지금 어디 노래방을 하시나요? 일종 일종 저 노래 클럽을 하시나?
그 친구는 아마 그 눈물, 일종 눈물.
우리가 근데 지금 그 끝까지 갈 수는 없잖아요. 팔아주고 싶어도.
디와이 들어왔어요, 디와이?
디와 형님, 우리가 끝까지 갈 수는 없잖아요. 너무 멀어가지고.
예.
예, 제 마음은 꿀떡 같아요. 거기 가고 싶은 마음이. 씨발년들 젊은 년들이 내가 보니까 누룽지를 저, 저, 하늘이 같은 씨발년 내 오늘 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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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 화딱지가 나니까 이 하늘이 년 오늘 어디 갔다 오면서 뭐 왕복으로 운전을 했더만은 피곤하는데 뭐 뭐 뭐도 먹었니 뭐도 먹었니 이지랄 하더라고. 씨발년들 젊은 년들이 내가 보니까 누룽지를 저, 저, 하늘이 같은 씨발년 내 오늘 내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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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째 화딱지가 나니까 이 하늘이 년 오늘 어디 갔다 오면서 뭐 왕복으로 운전을 했더만은 피곤하는데 뭐 뭐 뭐도 먹었니 뭐도 먹었니 이지랄 하더라고.
출력!